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구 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십일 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 사레셀과 삼갈 네보와 내시장 살스김이니 네르갈 사레셀은 궁중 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 담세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바벨론의 왕이 립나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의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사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갈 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매 그가 백성 가운데 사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앞에 이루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오늘 삼십구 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바로 앞장인 삼십팔 장에 보면 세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예레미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했던 그 유대의 고관들이 나오고, 또 그런 예레미야를 구출해낸 에벳멜렉이라는 이방인이 등장을 하고, 이들 사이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머뭇머뭇거리는 시드기야 왕이 등장을 합니다. 이 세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오늘 이 삼십팔 장을 지나고 삼십구 장에 들어와서 이 세 사람들의 마지막이 어떠한가를 삼십구 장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들에게 임할 종말은, 결론은 무엇인가? 이것을 보면서 나는 이 세 인물 중에 어떤 쪽에 내가 가까운 사람인가 살피면서 우리가 이 말씀에서 교훈을 받기를 바랍니다. 먼저 일 절부터 십 절을 보면 불순종하고 머뭇거렸던 사람들의 결말이 나옵니다. 누굽니까? 시드기야 왕과 이 예레미야를 잡아서 죽이려고 했던 고관들이에요. 결국 예루살렘은 바벨론의 포위돼서 공격을 당한 지 일 년 육 개월 만에 완전히 무너져 버렸어요. 결과로 예루살렘은 이제 바벨론 제국의 통치를 받고 지배를 받는 그런 결과가 돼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유다왕 시드기야와 이 고관들 군사들이 도망을 쳤습니다. 바벨론으로부터 오늘 보니까 아라바라는 곳으로 도망을 했어요. 그런데 결국은 붙잡혔어요. 뒤쫓아온 바벨론 군대에 붙잡혀서 다시 바벨론의 왕인 느부갓네살 앞으로 끌려갔습니다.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듣고도 머뭇거리고 순종하지 않았던 유대의 왕 시드기야는 결국은 바벨론 왕 앞에 잡혀가서 자신이 보는 그 앞에서 자신의 왕자들, 아들들이 죽임당하는 모습을 보아야 됐고, 그리고 나서 두 눈이 뽑혀서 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정말 치욕스러운 수모를 당하는 처지가 되어버렸어요. 그는 왜 순종하지 않았느냐? 우리 앞에서 본 삼십팔 장 십구 절을 보면 바벨론에 내가 왕으로서 항복을 하면 먼저 잡혀가 있던 사람들이 왕이 항복했다라고 조롱할까봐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걸 거부했다가 지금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겁니다. 왕자들이 자기 눈앞에서 죽고 자기는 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결국 이 시드기야 왕의 마지막 평가를 한다면 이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정치적으로 실패한 왕이라기보다는 영적으로 실패한 왕이다. 여러분, 나와 우리 스스로 개인과 내가 속한 공동체, 뭐 가정이나 교회를 살리는 길은, 살리는 힘은 어떤 정치적인 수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능력이 주어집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예루살렘의 왕궁, 성벽, 집, 성전 모든 것이 다 파괴가 되어버렸어요. 불타버렸습니다. 고위직, 예레미야를 잡아서 죽이려 했던 그 귀족들과 고관들도 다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 버렸어요. 이제 예루살렘과 그 무너진 유다에 남은, 폐허에 남은 사람들은 아무 소유가 없던 빈민들밖에 없어요. 이스라엘이 그렇게 자랑했던 자신들의 자부심이었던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 성전은 그냥 한순간에 잿더미가 돼버린 거예요. 아무것도 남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떠났고 예루살렘은 이제 그냥 폐허가 돼버린 거예요. 다시 이거 재기할 수 있을까? 살아날 수 있을까? 하는 폐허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순종하지 않고는 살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이제 앞으로 예루살렘은 칠십 년 동안 폐허로 남아있을 겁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하셨잖아요. 바벨론으로 잡혀가서 그곳에서 그발강가에서 칠십 년의 연단의 과정을 겪고 돌아올 때까지 이 땅은 그냥 폐허로, 그냥 안식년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던 사람들, 머뭇거리면서 순종하지 않았던 사람들, 결국 그들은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번 묵상을 해보면 좋겠어요. 지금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계속 예배할 때나 말씀을 읽을 때나 뭐 기도할 때나 생활 중에 어떤 다가오는 상황들이 나에게 계속 순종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바로 즉시 순종해야 됩니다. 시드기야처럼 머뭇머뭇 거리든가 아니면 거부하든가 그 결과는 비참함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말씀에 대한 실천, 순종은 거절해도 안 되고 미뤄서도 안 됩니다. 오늘 내가 회개하지 않았는데, 순종하지 않았는데 오늘 하루 멀쩡하게 잘 지나갔어. 그러니까 계속 이래야지. 오늘 같은 날이 계속 이어질 거라는 보장은 우리는 누구도 해줄 수 없습니다. 반면에 오늘 십일 절부터 십팔 절을 보면 믿고 순종했던 사람들의 마지막도 나와 있어요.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성전도 완전히 불태워지고 폐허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다 잡혀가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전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를 받는 모습을 보게 돼요. 마치 이전에 여리고성, 출애굽 당시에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유일하게 살아남았던 라합같이 모두가 멸망당하고 죽임당하고 끌려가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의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바벨론을 예루살렘이 점령할 것을 경고했던 그 모든 것들을 업신여겼던 이들에게는 멸망과 결박의 날이었지만 이 날이 온갖 조롱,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절대 물러서지 않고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한 예레미야에게는요, 자유의 날이 됐어요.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풀어줬어요. 느부갓네살이 장군에게 명령을 해서 그의 말을 그대로 들어주라. 예레미야의 말을 그대로 들어주라.
자유가 됐어요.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됐어요. 여러분, 하물며 이때도 그런데 하물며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해 오시는 그 마지막 심판의 날은 어떻겠습니까? 말씀 순종한 자는 구원과 안전함을 받습니다. 말씀 순종한 자에게는 칭찬이 있고 쉼이 있습니다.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예루살렘을 완전히 파괴하고 성전과 왕궁과 집들을 다 불태우고 했는데 예레미야에게는 호의를 베풀어서 그를 석방하고 백성들 가운데 자유롭게 살아가게 해줘요. 바벨론으로 끌려가지 않습니다. 선택하라고 합니다. 바벨론으로 갈 건지 여기 남아서 살 건지. 그는 이 빈민들, 남아서 힘들게 살아가는 예루살렘 이 빈민들 가운데 살기로 선택을 하고 남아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또 한 사람. 예레미야 말고. 예레미야가 고관들에게 붙들려서 진창 구덩이에 갇혀서 죽기 일보 직전일 때 그를 끌어내어서 살려냈던 예루살렘 사람, 유대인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구스인, 이방인입니다. 구스인은 우리 주로 이 지금 볼 때 흑인이에요. 흑인일 확률이 높아요. 에벳멜렉 이 사람, 구덩이에 갇힌 예레미야를 건져냈던 이 에벳멜렉 역시도 예루살렘이 파괴되는 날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부터 십육 절을 보면 예루살렘의 멸망을 두 눈으로 보게 되겠지만 십칠 절 십팔 절에서 하나님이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에벳멜렉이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는다. 하나님은 정의를 위해서 수고하는 것에 대해서 반드시 보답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수고하는 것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보상해 주십니다. 아무리 세상에 어렵고 난감한 일이 우리 가운데 뭐 개인적이든지 공동체 가운데 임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믿고 순종한 자들은 하나님의 보호를 받습니다. 전염병이 돌고 뭐 경제적으로 어렵고 건강이 어려워져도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 순종하는 자를 지키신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에서 시드기야 왕처럼 유대의 고관들처럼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머뭇머뭇해서는 안 되겠다. 언제 닥칠지 모르는 그 재앙에 대비하는 길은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주님 오실 날 그 심판의 날을 준비하는 방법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거 딱 하나입니다. 누구도 우리 인간이라면 뭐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우리 가운데 닥치는 공포와 그 두려움, 세상의 두려움은요, 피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예수 믿는 자도 두려움에 빠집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하지만 하나님을 의뢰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어떤 두려움이 닥쳐도 이길 힘이 주어진다. 이길 힘이 주어진다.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따라야 되겠습니다. 믿고 순종함으로 세상으로부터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고통, 두려움, 여기에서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받는 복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